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중계 사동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회를 맡게 된 중계4동 주민자치회 간사 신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코-, 코로나십구 거리두기 단계, 거리두기 단계 상향으로 정부 지침에 부응하고자 온라인으로 총회를 진행하게 되어 위원님들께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앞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일어서기 힘드신 분들은 앉아서 태극기를 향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서강열 중계4동 주민자치회 회장님의 인사 말씀 후 회장님께서 회의를 진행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중계4동 자치회장 서강열입니다. 거리두기, 어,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와 지속적인 확진자 발생으로 오승록 구청장님, 우원식 국회의원님, 시의원님, 구의원님, 주현돈 주민자치사업단장님은 참석하지 않으시고 축하의 말씀만 받는 것으로 가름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중계4동 주민자치회 총회 및 성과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중계4동 이한섭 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중계4동 주민자치회 박순생 부회장님 참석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회장 박순생입니다.
예, 다음은 박복수 감사님 참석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양심호 감사님 참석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심호입니다.
다음은 우리 전체 총무님이신 양수남 총무님 참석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총무 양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각 분과 분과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이제 뭐 신년 인사에도 일월 이십이일 날 신년 인사에도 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발생하는 바람에 중간은 싹 생략하고, 어, 십이월 달이 됐어요. 금세 지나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위원님들이 그 와중에도 또 우리 저 힐링 쉼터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힐링 음악회도 하시고, 그 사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군다나 또 그 우리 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어, 김장 봉사도 아주 크게 해주시고, 그 다양하게 마스크 봉사대, 방역, 뭐 우리 주민자치위원회가 중계사동의 아주 소중한, 어, 그런 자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게 말씀드리고, 어, 이천십이 년, 아니, 이천이십 년도는 정말 어려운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우리 위원님들이 큰 몫을 해, 해줬다고 파-, 판단을 해, 드리고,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다음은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 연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치회장인 제가 직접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 총회 및 평가회를 개최하게 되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미있고 보람된 주민자치 활동이 잠깐 멈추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으나 그럼에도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는 조심스러운 행보로 활동을 이어가며 풀뿌리 민주주의 정착을 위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기에 보고드립니다. 다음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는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일 총 오십 명의 자치위원님들이 노원구청에서 발대식을 하며 힘찬 출범을 가였습니다. 십구 년 사월 분과 구성 워크숍을 통해 자치분과, 환경안전분과, 문화체육분과, 복지육아분과, 홍보분과 총 다섯 개 분과를 구성하여 활발한 자치활동을 펼쳐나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의제 실행을 앞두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 사태로 자치회의 고민이 깊었으나 모든 위원님들이 한마음이 되어 수구 과정을 거쳐 의견을 모아 다음과 같이 자치회가 운영되었습니다. 행정과 협력하여 분과별 방역 봉사를 매월 일, 이 회 실시하여 지역을 위한 주민자치회에 예정된 단결력을 보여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상월의 방역 수칙을 지켜가며 봄맞이 꽃묘 식재를 외부에서 진행하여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주민들에게 힐링의 기회를 갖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다음, 주민총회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 자치계획이 수립되어야 함이 원칙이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 투표와 주민센터 방문 주민 대상 투표를 유월 삼십일에서 칠월 삼일까지 진행하여 시민참여 예산 의제건 세 건, 주민세 사업 의제건 네 건, 동단위 주민사업 이억 두 건을 의제 투표를 진행하여 사회적 거리 지침을 준수하며 주민, 주민이 참여하여 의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였으나 외부 사업으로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최소의 인원이 모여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 쓰레기 무단 투기 유휴공간의 힐링공간 조성 사업을 동행정과 자치분과 환경복지분과 연합으로 진행하고 이천이십일 년 환경복지분과 사업으로 연결하여 지속적인 관리 체계를 구축하여 주민이 주도하고 행정이 지원하는 주민자치회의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그 밖에 자치회 자립특화사업이 떡 판매와 도농 교류 사업으로 옥수수 판매를 통해 자치회 기금을 마련하여 모든 위원님들이 힘을 합쳐 주었습니다. 매년 해오던 사업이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더 소외되고 외로운 이웃에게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으며 정말 많은 위원님들이 참가하셔서 무사히 행사를 마칠 수 있었으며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자치계획 수립을 위한 의제개발 워크숍에서 주민총회 및 평가의 초대장을 직접 만들어보며 위원 간의 관계회복 및 중계사동만의 개성이 넘치는 초대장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예, 중계사동 자치위원님들, 지금은 너나 없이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각기 다른 어려움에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늘 서로를 위로하며 격려하며 단합과 협력의 모습으로 함께한다면 중계사동이 다른 동보다 더 앞선 주민자치 풀뿌리 민주주의가 안착되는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주민자치회를 사랑하고 힘을 보태주시는 위원님들이 무엇보다 편안한 연말을 보내시기 바라며 새해에는 코로나십구도 멀리 보내버리고 우리 모두가 밝고 희망찬 한 해를 시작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중계 사동 연혁 및 이천이십 년 활동 성과 보고는 아카이빙 앨범과 보고자료집 등 서면 보고로 가름하며 위원님들께는 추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각 분과별 성과 보고를 활동 파워포인트로 보고하겠습니다. 순서는 자치분과, 환경복지분과, 문화예술체육분과, 홍보분과 순으로 진행합니다. 우선 자치분과 분과장 배응자 분과장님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치분과 자치분과장 배응자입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많은 변화가 있었고 그로 인해 모두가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에도 여러분과 함께한 덕분에 건강하고 행복한 추억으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자치분과가 어떤 활동과 사업을 했는지 함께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치분과 성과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부와 노원구 그리고 우리 마을을 사랑하고 주민의 안전을 위해 월 일회 방역 활동을 실행하여 방역 지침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총회 등 집합이 어려운 상황에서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위원님들 대상으로 이 회, 주민 대상으로 일 회, 이천이십일 년 의제투표를 진행하여 의결하는 쾌거도 이루었습니다. 마을의 유지가 쓰레기 무단투기 등으로 민원이 발생했었습니다. 동행정과 자치분과, 환경복지분과가 협력하여 세 차례 하단 조성이 진행되어 쓰레기 무단투기 장소가 중계사동의 예쁜 작은 마을 정원으로 탄생하였습니다. 외부에서 진행되었지만 방역수칙을 위해 최소의 인원이 합심하여 안전하게 조성 작업을 마쳤습니다. 육 개 시범동 성과 공유회를 위한 펌포드 만들기에 여러 위원님들이 함께하여 우리 분과만의 특색 있는 결과물이 나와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자치분과 성과 보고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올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 행복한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가 사라지고 건강하고 행복한 마을에서 더 다양한 사업을 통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중계사동 주민자치회 자치분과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배영자 분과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환경복지분과 박복숙 감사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환경복지분과 감사 박복숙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십구로 힘든 과정에서도 깨끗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이곳저곳 찾아다니며 마을을 돌아보고 의견을 나누며 어느 분과보다도 바쁘게 보냈던 보람있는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환경복지분과 활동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코로나가 우리 발목을 붙잡기 전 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마을 대청소를 통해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마을의 안전을 위해 매월 일 회 코로나십구 방역에도 솔선수범하는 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총회가 진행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에서 이천이십일 년 의제 투표를 진행하는데 분과원들이 함께 힘을 모아 주었습니다. 마을 유휴지 공간을 정원으로 가꾸기 위해 자치분과와 동행정이 협력하는 민간협력 사업도 진행했습니다. 상계역 근처에 상습 쓰레기 무단 투기에, 투기로 인해 민원이 자주 발생하여 화단을 조성하고 캠페인을 벌이기도 하였죠. 깨끗한 마을 만들기 사업을 위해 환경 지도를 그리기 위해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보며 새로운 마을을 만난, 만나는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여섯 개 시동법, 시범동 성과 공유회를 준비하는 코모드 작업도 하나가 되어 즐거운 추억도 쌓아보았습니다. 환경안전, 환경복지분과 여러분, 그리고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 위원님, 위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어렵고 힘든 시기 잘 견뎌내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가 계획했던 모든 사업을 완수하는 보람찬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박복숙 감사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문화예술체육분과 조병옥 분과장님께서 성과보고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체육분과장 조병옥입니다. 안부 묻기가 어려운 시절을 잘 견뎌내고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이들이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내고 내년에는 밝은 얼굴로 우리 문예체분과 그리고 자치회 아, 즐거운 또 행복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기대해 보면서 문예체분과 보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예체분과도 다른 분과들처럼 정부 방역 지침에 동참하며 마을의 안전을 위해서 매월 일 회 코로나 방역 활동을 같이 하며 힘을 보태왔습니다.
코로나로 집합 행사가 무산되어 우리 문예체분과 체육활동 그리고 힐링 음악회를 전반기에 실시하지 못하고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나비정원 휴게쉼터에서 우리 주민과 출연진 모두 함께하는 힐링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정말 우리가 모두 바라는 체육활동과 힐링 음악회를 함께하면서 우리 좋은 중계사동을 만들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그동안 우리 문예체분과 위원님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주민자치 위원님들에게도 감사 말씀드리고 우리 동장님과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고마운, 고마운 말씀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조병 분과장님 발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홍보분과 나영균 분과장님께서 성과 보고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보분과장 나영균입니다. 코로나십구와 더불어 여러가지 주변 상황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게 되니 여러가지 생각이 듭니다. 홍보분과는 올해 스토리텔링이란 사업을 통해 중계사동 명소를 외부에 알리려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으나 코로나의 발목이 잡혀 부득이하게 이천이십일 년 사업으로 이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주민자치회와 더불어 함께, 함께한 활동이 추억으로 남아있게 되어 다행이라 생각하며 홍보분과 이천이십 년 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분과도 다른 분과들과 함께 정부 지침에 동참하고자 매월 일 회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마을 곳곳을 찾아다녔습니다. 비록 모여서 진행하기는 어려웠지만 마을 여행 준비를 위한 간담회 등으로 모이며 결속력을 다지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으로 이관된 스토리텔링 사업이 노원 어린이 도서관과 연계 사업이기에 도서관 관계자들과 함께 회의를 갖고 의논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타 분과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 의제 의결을 위한 투표를 통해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도 함께했습니다. 육 개 시범동 성과 공유회를 위한 폼보드 작업에 늦은 시간 모여서 작업하며 이천이십일 년 홍보분과의 사업 등에 관한 깊은 이야기도 나눠보았습니다. 마을을 알리기 위해 홍보분과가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 과정에 여러 가지 걸림돌들이, 걸림돌들이나 어려움은 많은 듯합니다. 그래도 코로나십구만큼 힘들거나 어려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앞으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살기 좋은 중계사동을 만드는 일에 함께 힘을 모아봅시다. 감사합니다.
나영교 분과장님 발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중계 사동 주민총회 및 성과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 회장님의 마무리 인사가 있겠습니다.
네, 참으로 세월 속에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 버린 것 같습니다. 어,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면 십구 년도 저희가 이월 이십일일 날 노원구청 대강당에서 풀뿌리 민주적 자치 시범동 여섯 개 동이 발대식 및 위촉장이 어, 이루어졌습니다. 참 그러고 보면은 그 긴 시간이었는데 우리 각 분과의 우리 분과장님들을 비롯하여 분과 여러분들 각 분과의 의제 사업들을 실행하시니라고 너무나 어, 여러분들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동에서는 행정에서는 우리 이한섭 동장님을 비롯하여 우리 직원분들이 우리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와 협력하여 많은 일들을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정말 작년도 총회가 많이 생각이 납니다. 총회를 일주일 앞두고 우리 이한섭 동장님께서 부임하셔가지고 십구 년도 총회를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 참 이 풀뿌리 민주적 자치를 실행하기에는 벽도 상당히 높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어, 중계 사동 다섯 개 분과로 시작을 해가지고 비록 올해는 지금 네 개 분과로 통합이 됐지만 각 분과의 분과장님들 노고에 어, 깊이 감사하며 중계 사동 주민자치위원님들 노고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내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돼가지고 하루빨리 백신이 나와가지고 중계 사동 주민자치위원님들이 중계 사동 사각지대에 각 분과의 의제들을 실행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동안 중계 사동 주민자치위원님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계 사동 주민총회 기념, 기념을 위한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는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 회장님 사업장인 종로떡집에서 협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계 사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화이팅!